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삼성 AI 무풍콤보 벽걸이 에어컨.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7.4평 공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 12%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25년형 LG 벽걸이 에어컨. 인버터 기술로 더욱 시원하고 효율적인 냉방. 6평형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서울, 경기, 인천, 충청 지역 기본 설치 가능. 지금 바로 35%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LG 휘센 듀얼쿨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5.7평 공간을 시원하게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형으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G전자 최신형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 6평형으로 원룸, 작은 방에 딱, 실외기 포함, 놀라운 가격 337,250원으로 시원함을 만나보세요. 32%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캐리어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26, 7.9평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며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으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